지금은 이제 그 한쪽으로는 그 유전자 쪽으로 이제 많이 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장수에 대한 유전자, 그 다음에 어떤 그, 그, 에, 역경을 딛게, 딛게 되는 그런 고난 극복의 유전자를 발전시켜서 이제 인간 스스로가 이제 극복을 할 수 있게 하는 어떤 그런 그러니까 치료가 있고, 그 다음에는 좀 국소적으로 들어가면은 난치의 어떤 그, 그 조직을 재생시키는 줄기세포 치료가 좀 더 세분화되면서 지금 현재 무릎 관절 같은 경우는 그 직접 수술을 통해서 배양된 줄기세포를 주사하는 방식으로 연골이 재생되지만, 머지않은 미래에는 어, 자기 몸에 어떤 줄기세포를 이때 농축시켜서 다시 주사함으로 해서 이제 어느 정도의 연골 재생 효과를 이제 하려는 쪽으로 이제 가게 되겠죠. 이제 그런 노력과 동시에 이런 디지털 therapeutics가 발전돼서 하나의 어떤 패키지 키트처럼 재생, 그 다음에 아이티를 통한 결국 자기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병원에 온 이후에는 자기 집 자체가 어떤 치료 환경이 되는, 그래서 저희가 Virtual Sports Center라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아마 그게 우리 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십 년 뒤에는 뭐 아마 저는 이제 그 소임을 다하고 이제 아마 액티메디를 이끌 이제 차세대 이제 주자들이 나서게 될 텐데, 전 세계 무릎 아픈 사람들이 알, 아는 어떤 기업이 됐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글로벌 기업을 이제 저희가 추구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있다면 여러 가지 형태의 공익적인 일이 있지만 직원들이 자부심을 가지는 그 내가 액티메디 회사에 있다는 게 큰 어떤 그 자부심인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직원들이 여기서 꿈을 이루고 그 꿈을 향해서 아낌없이 지원하는 어떤 그런 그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메이오 병원이 미국의 자타가 공인하는 일 위 병원인데, 메이오 병원이 일 위가 될 때, 어, 어떤 그 스토리가 있냐면은, 메이오 병원은 메이오 직원을 최고로 만드는 시스템을 항상 추구해 왔습니다. 그래서 메이오의 청소부도 메이오에 있음으로 해서 자기는 더 발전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모든 일들을 메이오가 지원해 왔고, 그 직원들이 자기가 메이오에서 잘하기 위해서 직원들이 머리를 짜내서 만든 게 환자 제일주의입니다. 그러니까 메이오 병원이 먼저 환자 제일주의를 만든 게 아니고, 메이오 병원은 오직 직원들의 어떤 그 자부심과 직원들을 그 잘해주는 병원을 만들고 싶었고, 그런 열망을 가진 직원들이 모여서 만든 첫 번째 슬로건이 환자 제일주의이기 때문에 메이오 병원이 백 년 이상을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고 최고의 병원으로 이제 알려진 그런 일이 된, 된 게 저희 회사의 어떤 그 큰 어떤 귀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